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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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마,
맘마야? 응. 아,
응,
시우야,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뽀뽀해주는 거야?
아 귀여워.
한 번 더 코에. 해봐. <laughs> 뭐가 예뻐? <laughs> 뭐가 예뻐, 뭐가.
아이고, 돼지. 돼지, 돼지. 끄끄끄끄끄끄끄. 끄끄끄끄끄끄끄. 아, 귀여워.
어디가 또? 시우야. 시우야, 어디가? 너 노래 찾으러 가지? 아이고, 아이고. 시우야. 누구세요?
빵 먹는 시우. 빵 먹을 때만 이모한테 달.
빵을 바라보는 시우.
맘마,
싫어! 누구세요? 누구세요? 할머니한테 떼달라 그래. 엄마, 엄마가 떼줘. 엄마 얘 엎어.
응, 응.
시우야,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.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. <laughs> 그거 발 구르는 거야? 어머.
어, 잘생겼어.
마사지샵. 할머니표 마사지샵.
맘마,
망사질. 할망구 마사지. 망사지. 뭐라고? 할망구의 마사지. 망사지. 자동차 타고 싶어요? 타고 싶으면 소리 질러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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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뭐, 뭐, 뭐 달라고 그렇게 이모 등에 매달려. 야, 어? 이모 머리에서 뭐하지? 어? 무서운데 여기 왜, 왜, 이거 왜 해달라는 거야? 무서워? 이거 창문 들어가지고 이거, 이거 햇빛 봐. 이거 이거 이거. 나오세요.
아니, 앞에 좀 똑바로 해줄 거야.
도량. 아이, 귀여워.
허리 힘 좀 빼세요. <laughs> 허리 힘 좀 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떻게? 안녕하세요. 그치. 안녕하세요. 알지.
이렇게 시우야, 시우야.
시우야, 너 평소에 무릎 꿇고 있잖아. 이렇게. 자, 이렇게 앉아. 이렇게 앉았어. 시우, 안녕하세요.
아, 머리
<laughs> 시우야, 시우야.
엎드려. 이거 뭐야? 앙탈치놈이야? 엎드려. 이렇게, 이렇게. 어, 잘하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하세요. 그치. 안녕하세요. 알지.
이렇게 시우야, 시우야. 인사.
시우, 한 번 더 인사.
엎드려. 이렇게 엎드려. 이렇게 엎드려.
인사.
시우야, 이렇게 엎드려. 이렇게 엎드려. 다 꺼내게 해.
안 돼. 안 돼.
그러니까 청소해.
한 장만.
닫아. 뚜껑 닫아. 안 돼! 퇴. 퇴.
어, 끝이 났다, 끝이 났어.
지지야.
끝이 났어. 설거지. 아.
거야.
시우 이천이십오. 시우
이십오 년 거 이게 어디 있었어?
낮잠 잘 잤어요? 저기. 시우 낮잠 잘 잤어요? 아그 귀여워라. 에.
나 왜 이거 못 봤지?
그거 뭐야, 시우야?
나 보여줘봐.
할머니한테 뺏겼어?
나 보여줘봐. 나 이거 왜 못 봤지?
아! 시우 뭐해요? 시우 요리사야, 요리사? 근데 시우 왜 이렇게 젖었어요?
완전 존경의 마음으로 선택한 거네.
우리 시우 우유 먹는 중. 이제 저녁에 분유 안 먹고 우유 먹는 시우.
뒤로 가봐. 저기 갔다 와봐, 시우야. 저기 갔다 와봐. 어, 맛있어.
시우야, 티비한테 가봐. 어, 걸어서 말고 그거 타고. 아, 귀여워.
아, 나중에 바이크 탄다 그러면 어떡해?
아니야. 그럴 리 없어, 내 조카는.
안녕.
시우 뭐해? 악어 먹어? <laughs> 악어 잡아먹어요?
시우 어디가? 시우 어디가? 돗자리 가방 메고 어디가? 이모랑 피크닉 하러 가게? 시우, 너.
누가 해줘?
시우야. 시우야.
아뷰! 시우야.
우두듯.
부두득. 시우는 방구를 부두득. 맞박이 왕자님.
맞박이 맞박이.
이마라인 잘 줬죠? 두상은 엄마 두상으로 잘 가져가셨어요, 이시우 씨. 자화자찬입니다. <laughs> 도리도리도리도리 도리도리도리도리. 화났어요, 시우. <laughs> 시우야. 아, 좋아? 아, 그죠? 아, 그죠? 아, 귀여워. 아, 아, 귀여워.
없어. 없어졌어, 여기 있죠?
없어졌어. 으이? 까꿍. 까꿍. 어. <laughs>
예쁘다.
기분이 좋아요.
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발 굴러, 발 굴러. 우리 모두 다.
발 안 걸은데요.
쟤 노래만 부르면은, 노래만 부르면 저기 티비 쳐다봐.
아이고.